사실 공연은 200명이 하는 조별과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다 같이 한국말을 하고 있지만 언어가 다른 느낌의 사람들이 모여서 만드는 정말 사람이 하는 일, 사람이 만들어내는 것들의 끝판왕 같은 느낌이 듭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CJENM ENM 부문 공연사업부에서 공연기획 마케팅을 맡고 있는 이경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공연 마케터는 그 좋은 작품을 관객에게 잘 알리고 더 많은 관객들이 볼 수 있게 하는 일들을 하고요. 사실 업무적으로는 무대 밖에, 객석부터 세상 바깥까지 모든 공간에서 벌어지는 일들을 합니다. 저희 공연사업부의 기획제작팀, 기획마케팅팀, 그리고 공연 커뮤니케이션팀이 있는데요. 기획제작팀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무대 위에서 벌어지는 일, 그리고 백스테이지 뒤에서 벌어지는 일들 담당한다면 저희 공연 마케팅은 객석부터 공연장 로비, 그리고 온라인, 그런 옥외 광고라던가 모든 사회 바깥과의 소통을 담당을 하고 있고요. 그 중에서 언론이나 매체, 그런 방송 같은 이런 PR 커뮤니케이션들은 공연 커뮤니케이션 팀에서 담당을 합니다. 저는 이제 공연 마케터, 이 뮤지컬 마케팅으로 일을 시작한 지는 한 4년 정도가 됐고요. 그 전에 이제 문화 마케팅이라는 큰 키워드 일을 한 지가 한 17년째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그건 계기는 여러분 같은 청소년 시기였어요, 시작은. 제가 고등학교 때 그 천문부라는 별을 보고 별자리를 보는 동아리 활동을 하는데 그 축제 준비를 하면서 내가 어떤 것들을 보여줄지 기획을 하고 친구들이랑 같이 협업해서 뭔가를 만들고 그것들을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과정이 너무 즐겁고 행복한 거예요. 그래서 아, 이런 일을 내가 직업으로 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그때 당시에는 이제 문화 마케팅이나 키워드까지는 사실 안 나왔을 때고, 뭐 이벤트 PD 아니면 뭐 광고, 공연 이런 키워드로 좀 진로를 준비하다가 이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공연 마케터라고 했을 때 가장 중요한 건 소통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 커뮤니케이션이 중요하지 않은 분은 어디에도 없습니다만, 제가 일을 해보니까 저희한테 가장 중요한 거는 누가 무엇을 잘하는지 알고, 그러니까 빛나는 재능을 가진 사람들을 찾고 그 사람들이 내가 원하는 것을 싸고 빠르게 잘 만드는 거. 네, 이렇게 하는 것들이 사실 그 기획자, 마케터의 역량이더라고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내가 원하는 것을 잘 하게 하려면 내가 원하는 걸 정확하게 전달을 해야 되고, 그 사람들이 또 원하고 필요한 것들을 내가 정확하게 준비를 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의 소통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요. 사실 공연은 200명이 하는 조별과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조별과제 한번 해보셨죠? 지금 머리에 아마 지진이 나고 있을 거예요. 정말 서로 다른 재능을 가지고 서로 다른 개성을 가지고 성격도 쉽게 말하면 다 같이 한국말을 하고 있지만 언어가 다른 느낌의 사람들이 모여서 만드는 200명의 조별 과제인데요. 사실 그러다 보니까 소통, 커뮤니케이션 너무나도 중요한 상황이에요. 그리고 굉장히 중요한 거는 공연이라는 거는 사실 라이브 퍼포먼스잖아요. 아날로그적이고 사람이 만나서 사람이 한 공간에 모여서 하는 예술이다 보니까 정말 사람이 하는 일, 사람이 만들어내는 것들의 끝판왕 같은 느낌이 듭니다. 두 번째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게 세상에 대한 관심과 관찰력이에요. 마케터들한테 굉장히 가혹한 환경이에요. 저희도 일을 시작할 때만 해도 SNS는 없었어요. 근데 뭐 SNS 너무 많이 바뀌고 하다못해 뮤지컬 마케팅 저희가 처음에 할 때만 해도 페이스북에 막 주력을 하다가 지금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사람들이 뭘 좋아하는지, 사람들이 어디서 노는지 이런 것들을 찾아내고 그것들을 또 내가 좋아하는 것들을 설명하려면 세상에 대한 관심이나 관찰력이 굉장히 많아야 돼요. 네. 제가 2017년에 했던 저희 광화문 연가라는 작품이 생각이 나는데요. 이 작품이 동명의 뮤지컬이 있었지만 처음 우리가 만든 대본과 연출로 초연을 올리는 무대였어요. 근데 그 무대는 또 하필이면 서울에서 가장 큰 세종문화회관 대극장, 3,000석이나 되는 큰 극장이었는데 연말이다 보니까 좋은 배우와 좋은 음악이 있어서 매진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관객들에게 처음 선을 보여야 되니까 정말 긴장된 마음을 조마조마하게 보고 있던 중에 저희가 이날 첫날 공연이라 커튼콜을 좀 재밌게 보시라고 그 가사가 새겨진 야광봉을 나눠드렸거든요. 근데 3,000명의 관객이 정말 빠짐없이 그 야광봉을 켜고 커튼콜에 춤을 추고 너무 활짝 웃으면서 환호하시는 걸 보고 제작진이랑 배우들이 오히려 더 큰 감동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사실 무대 위에 올라갈 경험이 많진 않은데 무대 위에서 이제 대극장의 객석을 바라보면 굉장히 웅장하거든요. 근데 가수분들은 그런 경험, 뭐 수만 명 콘서트라던가 이런 호응들을 많이 경험하시고 이제 그러는데 뮤지컬 배우분들이 그럴 기회가 많지 않아요. 워낙에 조용히 얌전히 보고 크게 일어나서 박수치는 정도인데 그런 풍경을 처음 보신 배우분들도 많았고 울컥하시고 눈물 흘리신 분들도 많았고 저희도 힘들게 진짜 준비한 공연이 관객한테 그런 좋은 반응을 얻었을 때 그때가 가장 보람된 순간인 것 같습니다. 정말 그냥 평범한 학생이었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가 가장 감수성이 깊었던 것 같은데 노래 듣는 것도 좋아하고 영화도 좋아했던 것 같아요. 근데 남들 안 좋아하는 홍콩 영화 좋아하고 발라드 음악을 찾아 듣던 약간은 그런 독특한 감수성의 학생이었던 것 같고요. 결국은 영화나 뭐 아니면 책이나 노래나 그 시절에 많이 들었던 게 지금까지 영향을 미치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또 하나 좋아했던 게 영화 음악을 좋아했었어요. 네, 그리고 사실은 청소년기에 한쪽이 아닌 굉장히 다양한 음악도 영화도 많이 접해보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공연에서 사실 일을 하고 싶다는 꿈을 꾼 것 자체로도 굉장히 훌륭한 학생들인 것 같아요. 아무런 생각이 없을 수도 있는 시기거든요. 근데 일단 공연에서 사실 일을 하게 될 때 제일 중요한 게 내가 이 공연이라는 커다란 프로젝트에서 어떤 일을 하고 싶은지예요. 무대 위에 있고 싶은가, 무대 뒤에서 일을 하고 싶은가? 조명기를 잡고 있을 건가? 아니면 홍보나 마케팅을 할 건가? 사실 그것들을 만나려면 직접 경험해보는 수밖에 없어요. 요즘에는 사실 그 관계자분들, 전문가들 브이로그도 많고 그걸 체험해볼 수 있는 기회가 조금 더 많으니까 일단은 간접적으로 먼저 체험을 해보고 나중에 이제 좀 성인이 되고 나서는 쉽게 말하면 극장에서 그 관객 안내원 어셔 아르바이트 하던 친구분들이 공연계를 굉장히 많이 들어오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관객을 직접 만나보는 그 극장에서 아르바이트를 해본다거나 아니면 어쨌든 공연 현장에서 사람들을 만나고 얘기를 들어볼 기회들을 많이 찾으면 조금 더 좋은 기회가 있을 거라고 봅니다. 제가 공연 마케터가 어떤 일을 하는지 한번 설명을 드릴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내가 공연에서 어떤 일을 하고 싶은지를 결정하는 데 조금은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에서 제가 하는 일들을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지금 우리 모두가 힘들지만 지금 코로나19라는 상황을 맞이해서 정말 공연계는 전쟁을 치르고 있거든요. 저희 사실 대학생 후배들이 선배님 저도 공연 일을 하고 싶어요 라고 전화가 가끔 오는데 제가 도망가! <laughs> 지금은 아니야! 막 사실은 얘기를 해요. 근데 농담 같지만 진담이고요. <laughs> 네, 지금 사실 계속 세상은 변할 건데 그 상황에서 저희가 어떻게 이거에 대응해서 공연들 진행해왔는지를 지금 시기에서 한번 얘기하는 기회가 좋을 것 같아서 말씀드릴게요.